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돌아온 저입니다. 제가 항상 듀오 영상만 들고 왔는데 오늘은 스쿼드 영상 들고 왔어요. 이번에도 당연히 유키 들고 왔고, 이번엔 템트리가 살짝 다른데 먼저 설명해드리자면 템은 보통 다 하얀색인데 에칼에 하얀 갑옷에 하얀 신발에 기사의 신조에 이상한 데몬 박스, 오토바이 헬멧입니다. 루트는 요로크롬에 오루트로 깔끔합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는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타트를 보면 골목길에 저 말고 한 명이 더 스폰하는데 이 템트리는 초반에 약해요. 그래가지고 초반은 빠르게 파밍하고 모래사장으로 넘어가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럼 빠르게 라이터 줍고 무기 만들고 바늘이랑 마늘도 먹고 쌍안경도 먹어주고 운동화에 십자가도 챙겨주고 망치 하나 구해주고 나머지 망치 한 개는 모래사장 가서 챙겨줍시다. 거북이 등 껍질, 원석이랑 망치 챙겨주고 자전거 헬멧 챙기고 1코어 만들어줍니다. 바로 호텔로 넘어와서 사이다 챙겨주고 가죽 필요하니까 늑대들도 잡아줍시다. 그리고 호텔에서 하이퍼루프 타기 전에 철이랑 고철 있으면은 먹어두면 좋아요. 호텔에 있는 하이퍼루프 타고 성당 가주면 되는데 맵 보니까 아군팀이 싸우고 있다죠. 성당 조금 늦어도 되니까 숲으로 먼저 가줍시다. 숲 도착해서 백업 가는데 싸움이 끝났대요. 사람 무한하게 서리. 온 김에 꿀 찾아서 콜라나 만들고 갑시다. 다시 성당 가려는데 매그너스가 보였어요. 우리는 3명이고 쟤는 1명인 것 같으니까 놀리면 개꿀잼. <laughs>
<laughs>
와, 악마 새끼들.
야, 이
이 맛에 스쿼드 하지. 암튼 마무리 쳐주고 성당으로 갑시다. 성당 넘어와서 박스 찾고 탄창 만드는데 지금은 템트리 수정을 안 해가지고 탄창을 만드네요. 워낙은 다른 박스 만듭니다. 바로 또 성배 찾아서 엑스칼리버 만들어주고 또 하나 더 필요한 성배 찾아서 성기사의 갑옷까지 만들어줍니다. 나머지 템들은 공장에서 필요하니까 공장으로 움직여주고 공장에서 오일이랑 붕대 얻고 허연 신발 만들어줍니다. 기사의 신조를 만들긴 했는데 이게 탱커할 때 썩 좋은 템은 아니라서 다른 템으로 바꿔줘도 괜찮습니다. 암튼 이제 저는 풀템이니까 팀원 따라다니면서 템 맞추는 거 도와줍시다. 템 파밍 도와준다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내 외출을 뺏어간 코로롱의 원유 샹. 내 외출의 원수 여기서라도 뒤져라. 흐하 흐 편안. 돌아다니면서 보이는 박쥐는 다 죽여버립시다. 돼지도 맛있으니까 잡아줍시다. 우리 팀은 실제 군바리인데 수가 제대로 못 나와서 그런지 박쥐 잘 잡고 댕기네요. 맞아. 이거 늑대 보일 때마다 얘기하는 건데 늑대는 커플이니까 죽여야 돼요. 나도 지금 솔로인데 어디서 게임에서 연애질이요. 그것도 늑대끼리. 화나네. 늑대도 그냥 보이면 족족 다 죽입시다. 이게 저만 안 입고 온 게 아닌 게 딱 보이는 게 여기 있는 박쥐도 여기 있는 늑대들도 다 죽어있어요. 이게 내가 성격이 안 좋은 게 아니에요. 다 똑같다니까. 암튼 호텔에 있는 생나 먹으러 가는데 여기 뭐가 있네? 이거 싸워야 되겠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않겠어요.
이쪽입니다.
쓰러지지 않겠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팀원이 실비아 마무리 쳤는데 직사인 거 보니까 아야랑 다른 팀이었나봐요. 일단 아야도 따라가긴 하는데 어차피 못 잡아가지고 그냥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자 까느라 팀원이랑 살짝 멀어졌는데 팀원이 교전 중이라 빠르게 빼고 가볼게요. 근데 가볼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잘 싸우네요. 그래도 일단 혹시 모르니까 빨리 가줍시다. 이거 팀원이 너무 멋지게 잘해가지고 내 영상이 아니라 저 형 영상 같은데? 암튼간에 잘 넘어갔으니까 마무리 치고 다시 파밍하러 갑시다. 지나가면서 잊지 말고 박쥐는 꼭 잡아줍시다. 코로롱 씨. 열심히 박쥐 박멸하고 댕기는데 누가 눈에 띄었어요. 지금 쪽수가 우리가 많으니까 싸웁시다. 어디서 우리가 잡으려는 이 클랜을 잡아? 배은망덕한 새끼. 그죠? 형이 했던 그 원거리인데 그거 확실하게 한 명 자르고 시작해가지고 깔끔하게 이겼네요. 리다는 우리 팀 아야가 따라가도 충분하니까 나머지 마무리 칩시다. 뭔가 아야가 질 것 같아서 가주다가 보니까 이겼네요. 예, 마무리 끝났습니다. <laughs> 아니 템 먹는 속도 봐, 미쳤어. 챙길 수가 없잖아. 그래도 제가 챙기려고 했던 건 다 챙겼네요. 템 먹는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챙기기가 힘들어. 일단 좋은 아이템으로 오토아머랑 그 흡혈검 그거 만들러 갈게요. 이렇게 후반쯤에 템 바꿔주면 참 좋은... 뭐야, 아야가 방구 꼈네요. 다른 시체에서 삼매진화를 얻어가지고 검을 레바테인을 만들고 혈액팩을 번검을 만들려고 그러는데 하필 또 지금 생존구역이 저거를 찾기가 힘들어요 또. 근데 운 좋게 지나가던 시체에서 딱 하다가 나왔네요. 나머지 깃털도 이제 숲에 슬슬 없을 텐데 혹시나 하고 봤는데 이야, 이런 맛에 파밍하지. 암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템인 변검 만들어줍니다. 성당 넘어서 녹슨검 바로 찾아서 레바테인까지 만들어줍니다. 다른 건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오트함즈 만들러 가고 있는데 갑자기 시비 거네요. 마지막 팀인 것 같으니까 싸워봅시다. 그래도 주요 스킬은 제가 다 맞아서 이길 것 같아요. 싹 쓸어놨어 스킬 같다. 한놈 짤, 아야도 짤, 끝.
앙빵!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내 거. 아까비.
좋습니다. 스쿼드는 점수가 낮아가지고 딱히 점수는 신경 안 쓰고 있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게 이겨서 기분은 좋네요. 일단 이번 영상은 이렇게 1등 하는 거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 것 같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뿅!